여러분, 이런 사람은 언제고 큰 부유로움과 큰 행복을 얻을 사람입니다. 네, 이것을 보면 아주 쉽게 누구라도 알 수 있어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사람을 만나도 늘 이곳을 보시고 또 여러분들도 이곳을 이제 알려드리는 대로 바꿔보세요. 이렇게 되면 늘 여러분들은 사람으로 인한 행복을 얻고 살아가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우리 동양학에는 사주보다는 관상이요, 관상보다는 심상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정해진 사주보다는 후천적으로 만들어진 관상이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이며, 또한 이 관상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그 사람의 마음이다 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지만 누구나 상대방의 마음은 잘 알 수가 없는 것이고, 또한 내 마음 역시 내 의지대로 쉽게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은 이런 행동을 하고 또한 이곳을 늘 변화시키라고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첫 번째로 여러분, 얼굴에서는 무조건 이것이 보이도록 만드십시오. 여러분, 풍수의 기본이 청결이듯이 상학의 기본은 스마일한 표정, 또한 부드럽고 은은한 웃음과 항상 여유로움이 떠나지 않는 모습을 가지는 거예요. 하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늘 어두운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 고민을 다 혼자 짊어진 듯 걱정스러운 얼굴, 무뚝뚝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현대 AI가 부자들의 얼굴과 가난한 사람들의 얼굴을 그렸는데 그 대표적인 차이가 바로 표정의 밝고 어둠이었다는 그 사실을 말이에요. 네, 어두운 얼굴, 고민스러운 얼굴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항상 좋지 않은 일, 고민스러운 일들이 찾아오고, 또 밝은 표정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항상 좋은 일들만 찾아오게 된다는 그 말은 절대 틀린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상학에서도 얼굴빛, 즉 찰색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 모든 이야기가 궁극에는 얼굴빛을 밝게 하라 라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미소를 머금고 상대를 바라보세요. 네, 그것이 여러분을 부유하게 만드는, 행복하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매너를 아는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 매너라는 것은 궁극에는 상대를 불편하게 만들지 않는 습관입니다. 네, 내가 조금 불편해도 상대를 배려하는 그 마음을 가지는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이 만나시는 누군가에게 여러분이 존중받고 또 배려받고 있다는 느낌을 얻으신다면 과연 어떠하시겠습니까? 네, 분명 그 사람에게 호감을 느끼시겠죠. 항상 상대의 입장을 존중해 주려는 태도, 이것이 바로 매너의 기본입니다. 여러분, 항상 거추장스러운 형식적인 매너가 아닌 아주 사소한 부분, 또 아주 작은 부분에서 이 사람이 나를 배려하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상대에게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누구라도 이런 사람을 만나는 것에 불편해하지 않고 오히려 항상 같이 있고 싶어 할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작은 마음 씀씀이 하나가 상대에게 나를 각인시키는 최고의 수단이라는 것 꼭 아셔야 합니다. 네, 이런 사람은 언제고 반드시 사람으로 인해 큰 복을 얻을 사람인 거예요. 세 번째로 말에 진심을 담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여러분, 세상 모든 원망은 감사함을 모르기에 생기는 것이고 또한 세상 모든 다툼은 미안함을 모르기에 생기는 거예요. 네, 감사라는 것은 우리가 타인의 호의에 답할 수 있는 최소한의 예의인 것입니다. 물론 미안하다라는 것은 내가 타인에게 잘못했음을 시인하는 최소한의 반성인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늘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사십시오. 이는 갈등과 대립을 만들지 않는 말이며 또한 사랑과 행복을 만드는 말입니다. 네, 그래야 사람을 얻게 되고 또 사람을 잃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운은 무조건 사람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네, 이런 사람이 되어야 운을 얻어 번영과 행복을 얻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번째로 여러분, 먼저 주는 사람, 먼저 베푸는 사람이 되십시오. 여러분, 타인에게 호감을 얻는 사람들은 늘 기꺼이 자신의 것을 먼저 내어놓습니다. 네, 세상 모든 성공한 장사꾼들은 한결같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돈을 벌 생각보다 손님들에게 만족을 줄 생각을 말이죠. 여러분, 상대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어디에서든 성공할 사람이고 또 뭘 하든 반드시 성공할 사람이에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항상 자신의 이익을 먼저 생각합니다. 하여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이 나뉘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먼저 주려고 하세요. 이것을 주면 뭔가를 얻겠지라는 계산 절대 하지 마세요. 네, 그냥 베푼다고 생각을 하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얻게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동양학의 근본은 음양론이고 이 음양론의 근본은 먼저 주면 반드시 얻게 된다는 원리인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자신을 잘 가꾸려고 항상 노력하세요. 여러분, 어디에서나 잘 어울리려면 항상 상대에게 부담을 주지 않아야 합니다. 물론 이 어울림 속에 인간성마저 좋은 사람이라는 평판을 듣게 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게 되겠죠. 네, 항상 호감을 얻는 사람들은 이런 습성을 잘 이용을 합니다. 그들은 옷을 함부로 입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또 운동이나 상식 등 여러 분야에서 아주 깊이는 아니더라도 기본적인 수준으로는 터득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여 누구라도 이 사람과 같이 있는 것을 불편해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네, 무난하지만 튀지 않으며 또한 잘 섞여 있는 듯 하지만 도드라지는 특징을 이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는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철저한 자기관리입니다. 분명 노력이 없다면 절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맞습니다. 항상 다른 사람으로부터 대우를 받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 몰래 스스로에 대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섯 번째로 여러분, 절대 자기를 강요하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여러분, 모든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주는 사람은 바로 자기 주장이 아주 강한 사람입니다. 네, 자기의 생각만 옳고 또 자기의 주장만 옳다면 그 사람과 같이 있는 사람은 늘 자신은 들러리라는 생각이 들 것임은 자명한 일이겠죠. 하여 누구도 자기 주장이 아주 강한 사람을 결코 좋아하지 않는 거예요. 네, 누구도 자신이 무시당하고 있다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니까요. 여러분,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먹고 싶은 것, 또 내가 생각하고 있는 사상, 또 내가 하고 있는 일, 또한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들로만 상대와 같이 하려고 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네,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내 곁을 떠나도록 만드는 단 하나의 이유예요. 맞습니다. 사람들에게 호감을 얻고 또 사랑을 받는 사람들은 항상 상대의 이야기, 상대가 먹고 싶은 것, 또한 상대의 생각 속에서 나와의 절충을 찾으려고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귀가 두 개이고 입이 하나인 그 이유를 꼭 아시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일곱 번째로, 여러분 인생 최고의 해법은 바로 심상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을 대하시다 보면 괜히 꼴보기 싫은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주는 것도 없는데 괜히 호감이 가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일 이런 것이 외모로만 결정이 난다면 잘생긴 사람들은 모두 잘 되어야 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모두 잘 못 되어야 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 주변에서 보면 무난하게 생긴 사람이지만 항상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사람을 많이 볼 수가 있죠. 네, 마음이 곱고 착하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을 바로 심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절대 못된 사람이라는 소리를 듣지 마세요. 저 사람은 인간성이 아주 안 좋아 라는 소리를 절대로 듣지 마십시오. 네, 이는 여러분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상법에서 말하는 번영할 사람, 행복을 얻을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서 항상 모든 행복과 번영을 다 얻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기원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